뭐지? 아, 저 반대되는 속성으로 공격해야 되나? 아, 지금 얼음이니까 불을 써볼게요. 아하, 그렇구나. 오케이. 랜덤마이즈 한 번 더. 더 이상 효과 없었네? 회복. 자, 애들 뭐 MP나 좀 채워야 되겠네요. 네, 지금 무리엘이 급하니까 채우고. 자, 밤에 오르라. 자, 번개 속성이에요. 야, 사람 죽인다, 야, 사람 죽인다. 자, 네. 스카디, 스카디. 오케이. MP나 좀 채워주죠. 오케이, 오케이. 어미야. 네, 계속해서 번개 속성. 피나 채웁시다. 흡혈이 통하나? 아, 근데 정말 조금 땡겨오네. 후후! 자, 네, 밤에 오르라. 전더인! 오우. 깔끔하게 피해주는 센스. 마카카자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와하, 지오 다인! 자, 다 주고 가네요. 마하, 지오 다인! 자, 네, 불속성이 됐죠. 자, 이러면 이제 얼음을 써야 되는데 제가 지금 얼음이 없죠. 그냥 버텨. 네, 손 계속 넘기고. 오케이, 오케이. 다 썼네. 밤에 오르라.
그 정도야 뭐. 자, 가자. 프로미넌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쭉쭉 넘기고 다시 한번 프로미넌스. 해펠로, 야, 저거 하나 채우자. MP나 좀 채우자. 야, 6 채우나 6 더 차네, 6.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야, 이제 본격 싸움이냐, 설마? 왜 넌 항상 나를 방해하기만. 지금 방금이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까? 전기인 것 같네요, 전기. 전기니까 쭉쭉. 아, 이 상태 때 물리 공격이 들어가던가? 실험을 일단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진공이는 확실하게 맞고. 아니네? 아, 이때부터 물리 공격이 들어가던가? 한번 때려볼게요. 야, 아니네? 야, 이래 어떻게 알아? 아, 얘가 쓰긴 쓰는구나. 번개. 어허. 오케이, 오케이. 맞네. 넘겨, 넘겨. 다시 진공인. 오케이. 네, 뭐 같은 방식이네요. 다 피했지롱. 네, 차크라 드롭. 돈은 아끼지 맙시다. 마하지오 다힌. 넘기고, 넘기고, 넘기고 다시 한번 마하지오 다힌. 자, 네, 불이죠. 뭐 계속 넘겨야 되겠네요. 뭐 더 걸 것도 없고. 네. 피 좀 땡길 수 있냐? 오케이, 오케이. 야, 6 땡겨 넘겨야 되냐? <laughs> 자, 네, 이 턴은 그냥 넘기겠습니다. 네, 밤에 오르라.
어우, 큰일 날 뻔했네. 주인공 얼어가지고요. 좋아, 좋아, 좋아. 쭉쭉쭉 넘겨. 자, MP 또 채우고. 프로미넌스. 좋아요, 좋아요. 어허, 이런, 이런. 이거 randomizer가 더 하나 또? 아, 네, 없죠. 더 이상 없죠. 네, 그대로죠. 한번 확인해 봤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BMP야, 네. 몇 꺼놓으면 되니까. 주인공이. 오케이. 다 주고 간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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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지. 오케이, 우리 엄마다. 네, 모든 속성이 있으면 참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 쭉쭉 넘깁시다. 흡혈이나 합시다, 흡혈. 6이라도 먹어야지. 그리고 디아란으로 주인공 피 채우고. 지금 할 일 없으니까요. 넘기고. 뭐, 휘파람 이거 뭐야? 와, 지금 MP 뽑아간 거냐? 이런 미친. <laughs> 네. 오케이, 또 변했어요. 문제는 피한 사람이 있다는 거지.
치우고 진공이. 자, 이제 다 죽어가네요. 내가 머리 숙였죠. 넘기고 진공인 밤에 오르라. 네, 사부작 피해주는 센스. 잘한다, 잘한다. 네, 물엄마다. 아이, 진짜 귀찮은 녀석. 자, 어차피 다 죽어가긴 하지만, 네, 하이프 차크라 한번 써줘야죠. 아끼면 똥됩니다. 쭉쭉 넘겨. 쭉쭉. 이런 망했다. 네, 주인공은 괜찮죠. 네, 주인공은 괜찮아. 주인공은 괜찮아. MP 쓸 일 없으니까. 오케이. 치우고요. 뛰어넘고 프로미넌스. 자, 이 바보 같은 짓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넘기고 피 채우고. 자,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쉬운 보스 중에 하나죠. 네. 준비만 돼 있다면, 네, 마법이, 네, 잘 가세. 우후, 경험치 먹는 거 봐. 자, 네. 어줍잖은 신을 불러드려서 그래요. 자, 마법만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 네, 제일 쉬운 보스죠. 자, 너의 승리다. 좋을 대로 하도록. 응? 뭐가?
자, 네, 황천의 몸을 손에 넣었다. 자, 피눈물을 흘리고 있죠. 네, 이 친구는 나중에 네, 묘비에 싸울 때가 문제예요. 그 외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렇지, 국수가 또 배가 금방 꺼지잖아. 자, 참, 맞다. 메모 바꿔야지. 스카드 양 집어넣고 우리 친구 단테 꺼내고요. 무스비의 세계가 만들어질 일이 없어져도 나는 누구의 말도 듣지 않아. 이사무님이 없어도. 그렇겠죠, 친구들이야 뭐. 국수만 먹었더니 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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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재들이 배구. 나도 좀 그러네, 출출하네. 왠지 나는 근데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요. <laughs> 제길 무스비 놈들. 그러나 우리들에겐 치아키님이 계신다. 여수가만이 세계를 창조한다. 크. 자, 헛소리하면서 죽죠. 풀 뜯어먹는 소리 하지 말라 그래. 어우, 도오발. 자, 이 절대영도가 있으면 참, 예, 깔끔하게 끝나는 건데 이게 사망주 히어 히트 웨이버. 음야, 피했다. 망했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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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둘은 죽였네, 둘은. 아, 셋 다 죽였네. 오케이, 오케이. 깔끔요. 예! 네, 다시 한번 도발 사망유희 이채고요. 허이자, 허이자 사닥쇼. 저금치를 내놔라. 아마 제가 밑에 그냥 지나친, 네, 그 맵이 템 말고 뭐 특별하게 없을 거예요. 여기는 드디어 마을 온 건가? 자, 상당히 높은 곳까지 와버렸습니다. 모처럼이니 모두 함께 쉬고 있어요.
여기는 힐! 네, 이 아줌마도 참 대단하시네요. 여기까지 오다니. 네, 그리고 정크샵까지. 자, 여기 아마 마지막, 네, 물건을 팔지 싶은데, 네, 칼레스 파네요. 칼레스 45만원. 네. <laughs> 45만원 언제 모아? 이런 망할. 도반을 사야 되겠네. 자, 도반 3개나 사서, 네, 행운권이나 받죠. 나머지야 뭐, 네, 나중에. 네, 10개 이상 다른 건 다 했으니까. 네, 차크라 드랍도 좀 사야 되겠네요. 행운권 열심히 모아야죠. 뭐 또 수가 있나. 네, 이 친구가 마지막, 네, 상점이라서 그런지 다 파네요. 아, 말고. 알겠네요. 네, 행운권 저거 진짜 뽑기 전에 좀 세이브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그냥 대충 해가지고. 여기 왠지 분위기가 마을 같은 게 아사쿠사를 떠올리게 되네. 네, 제 친구는 언제 봐도 귀여워요. 잠깐만요. 합체 뭐 할 게 있나? 야마마 세 마리예요. <laughs> 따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 딴딴딴딴. 그러니까 그러고 보니까 이거 여기 이 친구한테 물리흡수를 달아줘 버릴까? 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어차피 네, 돈으로 바르면 되니까. 근데 그 돈 때문에 지금 문제긴 한데, 네, 이렇게 해서 옹교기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근데 옹교기도 좀 그 시기한 게 주인공 레벨이, 네, 지금 얼마 안 돼가지고 참죠. <laughs> 네, 급한 거 아니니까. 제가 빨리 주인공 레벨에 90, 네, 99를 만들어야지. 네, 여기서 벗어나죠. 여기가 마지막, 네, 세이브 포인트가 아닌가요?
모르겠네요. 물엄마다 도발 사망유희 피채고요. 좋아요, 좋아요. 우리 엄마다 역시 짱짱. 쇼타임으로 뚫어. 우후! 오, RCL까지. 덤비시게. 일단 공격력 좀 풀고요. 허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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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자. 역시 당태선님. 네, 자벨린 이런 거 필요 없죠. 젠장. 저거 다음에 뭐더라? 네, 마가타마 저게 뭐죠? 사만열천 다음에 뭐지? 쓸모없는 건가? 네, 전체 공격이 제일 쓸모없죠. 네, 여기 나선의 뱀하고 이게 좋은데, 아, 참. 참 애매하네요. 네, 할 것 같으면 아까 진공이는 먼저 뽑았어야 되는데, 네, 이사무랑 싸우기 전에. 일단 참 애매하네요. 이거 애매해. 자, 일단 뭐 다 둘러보죠. 꼼꼼하게.
여기까지 와서 마석 3개 따위를 주다니. 자, 네. 노인 마네가타죠. 또 자네인가? 난 결심했다. 후토미미 씨의 유지를 이어 마네가타의 세계를 만들겠다고. 그래서 여기에 온 게야. 카쿠지치에게 세계를 만들게 해달라 하고 한마디 해주려고 말이야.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코토와리가 떠오르질 않는 게야. 자, 가장 중요한 게 없네요. 응? 자, 올라오느라 지쳤다. 그렇죠. 힘들죠. 악마 이렇게 드실거리는데 올라온 거 보면 신기해요. 에? 설마 너희들 올물리? 피곤하게 됐네요. 자, 거기다 지금 네, 우리 에리스는 화염을 못 쓰죠. 이렇다면 쇼타임밖에 믿을 게 없네요. 가자, 쇼타임! 유후! 자, 네, 흡수 공격 정말 쓸모없죠. 뭐해? 네, 마잔다이는 없애겠습니다. 필요없죠. 오케이, 마카카자. 이제 생기면 어떡해? 아하. 자, 일단 견학상장 지울게요. 이제 필요 없겠네. 어! 없애면 안 되는 거였구나. 망했다. 망했다. 자, 네, 이렇게 된 상황이면 릴리스는 뭐 지금으로도 충분히 네, 세죠. 네. 골치 아픈 놈들. <laughs> 아, 그냥 로딩을 할까? <laughs> 자, 스마트하게 하죠. 우리를 빼겠습니다. 어차피 우리엘 이거, 네, 이렇게 만들어지는 우리 애들이, 네, 스킬이, 네, 지금 매기더라고 마지막 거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네, 별로 쓸모가 없을 겁니다. 어차피, 네, 이 친구들 그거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네, 불마법이랑 좀 빼놓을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 네. 응? 하나 안 들어갔네. 진정. 정말 이 도발이 짱짱이에요. 어허, 이런 낭패가 있나. 네, 쇼타임 가겠습니다. Are you ready? 네, 나구 거절해님 반갑습니다. 참 어렵게 만드셨군요, 아이디를. 자, 이제 뭐 진행 이제 조금밖에 안 남았고요. 조금밖에 안 남았고, 야! 어허! 마석 따윈 주지. 공짜인데 그냥 받아야지. 네, 공짜는 다 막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끝날 줄이야. 큰일 났다 싶었는데. 섀도우 근데 저걸 어디다 쓰지? <laughs> 사실 쓸데가 없는데. 예. 혹시 모르니까 네, 합체 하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망규 휘! 오호 오호. 자, MP나 봅시다. 에헤, 칼칼. 어우! 단테 역시 단테. 그치, 그치. 네, 운만 안 오르면 돼요, 단테도. 운이, 네, 제일 쓸모없죠. 주인공도 이제 다 맞춘 것 같죠? 네, 25는 다 25, 20 이상 다 맞췄고.
네, 나머지 단테에게 좀 이제 좀 줘야 되겠네요. 단테 이거 주고, 네, 속력현대 단테 주고, 이매양도 단테 주고. 자, 참 단테가 어찌 됐지? 네, 단테 키워가는 길은 굉장히 힘듭니다. 32. 아, 이거 좀 애매한데? 도발하고, 일단 대가자로 풀고요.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네, 좀 바르죠. 오케이. 불라바쿵. 어이쿠. 아, 방어력 올리고 저러면 덜 좋은데. 그러면.